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이아인데요. 지금 의지의히어로에 엄청 에러가 났습니다. 와, 이 상태 플레이를 어떡해! 할 수는 있겠다. 근데 제가 시야가 조금 좋아서 다만 문제는 땅굴이 어딘지 잘 모르겠어. 예, 됐다. 밀어버리기 호이다. 아, 진짜 내가 기본 100점 가지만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야? 와, 일단은 뽑자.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 여기서 시작하면 더 심해졌어. 나 살려주라. 어쨌든 이거 보여주려고 녹화했습니다. 엄청내.